안녕하세요, 철강TV입니다. 오늘은 HYPER MANIAC 바디가 오랜만에 철사 커스텀 의뢰로 들어오셨어요. 일단 이 HYPER MANIAC 바디가 근래 들어서 이제 좀 많이 저희 쪽으로 의뢰가 오는 편은 아니었는데 오랜만에 온 상태이다 보니까 텐션이랑 철사 같은 부분 좀 전반적으로 점검을 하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동일한 바디가 두 채 왔기 때문에 한 채 한 채 이제 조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HYPER MANIAC 바디 철사 커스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HYPER MANIAC 바디가 조금 이제 토실토실한 느낌이죠. 그러다 보니까 내부 홀이 약간 넓은 편입니다. 그런데 또 그와 반대급부적으로 팔꿈치구가 얇을 수도 있기 때문에 보통 이제 자기가 철사 커스텀을 할 때 철사 몇 미리 써야 돼요 라고 질문이 상당히 많으신데, 이 철사 몇 미리 써야 돼요의 가장 큰 해결 방법은 가지고 있는 철사 이미 이 정도 미리수로 해보고 싶다 이런 걸 가지고 현재 조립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살짝 당겨서 팔꿈치구에다 이렇게 넣어 봤을 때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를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지면 통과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해당 미리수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특히 그 다리 쪽 홀은 굉장히 넓어서 이쪽에 그냥 이 정도 미리수 넣어도 되겠어 라고 했다가 이렇게 팔과 다리를 연결하는 방식으로 척추를 세우는 형식의 걸로 하게 되면은 오히려 여기서 이제 통과가 안 돼서 다리에는 상관이 없었는데 이쪽이 문제가 돼서 못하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생각하셔서 먼저 일단 팔꿈치 쪽에다가 철사를 꽂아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기존과 마찬가지로 철사의 길이를 잽니다. 이렇게 해서, 그리고 또 매번 말씀드립니다만 좀 여유 있게 하시는 게 좋으세요. 이게 좀 여유 있게 잘라 두셔야 나중에도 또 혹시 짧아질 수 있는 상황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좀 여유를 두시고 자르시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 그래서 일단 자른 거 하나 여기다 놔두고요.
이렇게 해서 반대편도 잘라서 두 개를 준비해 줍니다. 기본적인 의뢰는 지금 철사 커스텀 의뢰로 오신 거기 때문에 철사 커스텀과 그리고 이제 기존 이제 S고리를 안에다가 해놓지 않으시고 일단 다른 그 바 같은 걸로 고정을 하신 상태였기 때문에 S고리까지 저희가 가지고 있는 제품으로 교체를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일단 철사 준비가 완료되었으니 이제 지금부터 분해를 해보겠습니다. 분해는 늘 말씀드리듯이 일단 다리 쪽부터 먼저 당겨서 분해를 해줍니다. 지금 보면 이제 텐션이 좀 꼬여 있으니까 꼬인 부분은 이런 식으로 해서 풀어주시고요. 이 바디 같은 경우에는 피톤 나사라고 하는 다리 쪽 발바닥 쪽에 붙어 있는 쪽으로 다른 S고리가 걸린 게 아니라 직접 거는 방식으로 체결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텐션을 뽑아 주시고, 그럼 이런 발목 구가 나오는데 분실하지 않게 이렇게 발 위쪽으로 이런 식으로 얹어 주시면 좋습니다. 보관하시기가 좀 편하세요. 그리고 다리 파츠를 빼줍니다. 텐션이 좀 이렇게 베베 꼬여 있는 모습들이 있죠. 이거 이제 사용하다가 텐션이 좀 느슨해지면 다리가 이제 돌아가 있어서 유저분들께서 아, 원위치를 시켜야지 하고 돌릴 때 의외로 이제 처음 돌아갔던 방향이 아닌데 이제 꼬이게 되는 그런 상황이 오는 거예요. 특히 꼬였다고 해도 워낙 느슨한 상태니까 별 문제 없이 바디가 그대로 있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이거는 이제 좀 펴주시고, 장기간 방치하시면 가만 놔둬도 이렇게 꼬이는 상태가 되세요. 허벅지구 분리하시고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텐션을 당기셔서 간혹 가다가 이런 식으로 피톤 나사에 다이렉트로 결속을 하는 방식은 피톤 나사가 나중에 그 발바닥 자체에서 빠지는 경우들이 생기는데, 그런 경우엔 당황하지 마시고 다시 한번 조여주신 후에 조여주신 양옆으로 그 순간접착제를 한두 방울 정도 떨어뜨려 주시면, 그리고 좀 그대로 좀 두셔서 굳히시면은 약간 더 상태를 좋게 만드실 수 있으세요. 골반 파츠 분해하고요. 그리고 지금 보면 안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인데 부품이 하나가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원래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제가 알기로는 위쪽에 이렇게 붙는 상태가 돼야 될 것 같은데 뭔가 좀 방향이 안 맞는 것 같네요. 잠시만요.
약간 구조가 특이하네요. 보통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놓던가 이렇게 해서 들어가게끔 되어 있는데 걸리질 않아요. 일단 이거는 이 상태라고 하면은 굳이 이게 여기 지금 맞지 않는 상태고요. 없다 한들 그렇게 크게 무리는 없는 상황이라 일단 방향을 맞춰서, 그리고 이게 있으면 나중에 철사 통과해가지고 몸으로 빠져나올 때 상당히 좀 이 좁은 홀 안으로 이게 다 지나가야 돼서 조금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제 가지고 계신 유저분과 상담을 해서 한번 어떻게 할지 결정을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이게 돌아가서 있다는 것 자체가 조금 의아하네요. 자, 그리고 한쪽으로 파츠를 치워주신 후에 팔, 역시 팔목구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팔목구에 지금 다이렉트로 결속이 돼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것도 워낙 이렇게 잘 움직이지 않는 경우라면은 마찬가지로 텐션 한번 찝어주고, 이게 지금 아래쪽 틈이 되게 좁아서 이런 일이 생기는 건데 <laughs> 정말 안 빠지죠? 하지만 우리에겐 도구가 있습니다. 도구의 힘을 빌어 빼보도록 하죠. 빠지면은 이렇게 팔 부분을 뽑아서 원래 자리 쪽으로 이렇게 옮겨서 놓아주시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
그나마 이쪽은 좀 장력을 풀었다고 쉽게 풀리는 편이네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지금 그리고 이게 기본적으로 텐션 결속 자체가 좀 잘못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이건 아마 처음에 누군가가 재조립을 하시면서 좀 텐션을 잘못 쓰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원래 이렇게 잘라지는 게 아니라 묶어진 상태로 써야 되는데 양쪽을 다 잘라서 해놓은 걸로 보니 기존에는 아마 어쩌면 한 줄씩 해서 바디에 다리 하나당 하나씩 들어가는 식으로 돼 있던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네, 일단 뽑아내 주시고 팔 텐션도 위치를 조절해서 이렇게 해주십니다. 자, 그럼 이제 조금 딜레마가 생겼네요. 이 텐션은 사실 지금 사용하실 수가 없는 상태세요. 묶어가지고 쓰면 되지 않냐 하지만 묶으면 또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한번 유저분과 상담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오너님과의 전화통화를 통해서 확인해 본 결과 이거는 이제 골반 아래쪽에 부품이 떨어진 것으로 판명이 되었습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저희가 이것까지 손을 대거나 하지는 않는데 뭐 괜찮으시다고 요청이 있으셔서 접착을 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도대체 왜 이러는지는 저희도 잘 모르겠어요. 손잡을 발라주신 후 부품 파츠 쪽에다가 해주시고, 보통 이제 기다리시는데 저희는 이제 이 마법의 도구로 즉시 굳습니다. 일단 부품은 이렇게 놔두고요. 결론적으로는 얘는 지금 텐션줄을 교체를 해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요. 그래서 텐션줄 교체를 위해서 다리 길이를 좀 재야 될 상황이 됐네요.
자, 마찬가지로 바디 가지고 와서 이거는 굳이 이렇게까지 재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시는 텐션이 전체가 다 같은 회사에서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 탄성이라는 게 모두가 다 똑같이 맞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거를 최대한 내 인형의 바디에 최적의 상황으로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고요. 목에서 당겨서 여기까지 오는 장력이 발생하나 이거를 확인하시고, 좀 짧다 싶으시면 약간 더 늘려서 잡으신 다음에 다시 잡아서 절반인 상태에서 발목까지 오는지 확인하시고, 이 과정을 몇 번 이제 반복하셔서 묶을 것 정도도 위에 여유를 좀 생각하셔서 남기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당겨 가지고 충분한 장력이 나오는지 확인을 하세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이제 결정이 되면 텐션을 이때 자릅니다. 기존 텐션 꺼내 가지고 곧바로 그거 맞춰서 자르시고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그거 절대 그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그러면 그 텐션과 제가 새로 사온 텐션이 탄성이 같지가 않기 때문에 나중에 가서 길이가 안 맞게 되는, 근데 그 정도 잘라내면 보통 그 일회용으로 넣어서 파는 텐션의 길이로는 3분의 2 이상 해당할 수 있기 때문에 보통 판매대에는 텐션이 여러분들 사용하시라고 팔하고 몸통을 한 채 정도 하고 아주 살짝 남을 정도로만 감겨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 한번 잘못 자르면 대부분을 못 쓰고 그냥 버리는 상황이 오세요. 그러니까 그건 좀 조심하셔야겠죠. 이렇게 해서 보면은 네, 잘 붙었네요. 기다릴 필요 없이 아까 그 마법의 약을 뿌려주시면 아주 잘 붙습니다. 이 바디는 특히나 고리를 몸 안쪽으로 넣어줘야지 좋은 게, 목 부분 아래쪽, 이제 헤드의 아래쪽이 저희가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구간에 일자로 이렇게 홈이 파져 있는 형식이 아니고 그냥 좀 다르게 돼 있으세요. 그러다 보니까 동그란 홈으로 돼 있어서 그 동그란 홈으로 이 텐션이 통과를 해야 되는 상황이다 보니까 고리가 있으면 통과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아예 고리를 없애는 쪽으로, 제가 큰 실수를 했군요.
겸자를 집어넣었어야 되는데 겸자를 집어넣지 않았어요. 자, 두 번째 도전. 당겨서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당겨 놓고 철사도 위쪽 가운데로 옮겨 놓고 겸자도 집어두고 이렇게 뽑아서 당겨줍니다. 마지막에는 여기를 풀러 가지고 빼지는 않은 상태에서 양쪽을 당겨서 조절을 해서 길이를 맞춰줍니다. 이 상태에서 살짝 당겨서, 원래는 여기 지금 S고리가 있는 상태가 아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 S고리가 필요한데 일단 작업 용이를 위해서 그냥 일단 겸자를 껴둘게요. 이거는 나중에 목 부분 결합을 할 때 그 목 부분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자형이 아니라 그 구형으로 동그랗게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렇습니다. 자, 잠깐 보여드리자면 헤드의 아래쪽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통과를 시킬 때 고리가 있으면 여기를 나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보통 여기서 이렇게 일자로 되어 있죠. 근데 일자가 아니라 이건 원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원형에 통과할 수 있도록 일부러 이런 식으로 빼주는 그런 상황이 되겠어요. 자, 그러면 우선 당김용 철사는 어차피 동일하게 들어가니까 우선 바디에다가 걸어두고 아까 만들어 놨던 몸통 철사를 끄집어내서 팔에다가 꽂아줍니다. 풀어주고요. 텐션 이렇게 뽑아서 준비를 마친 후에 몸통을 이제 접촉을 해볼게요.
여기가 일단 넓어요. 그래서 여유 있게 이렇게 빼시고 철사도 넣어 주시고, 그래서 배와 이쪽 바디를 이렇게 연결해 주십니다. 여기서 지난번에 늘 말씀드리지만 철사 이렇게 바뀌어도 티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안 바뀌게 조심해서 잘 보고 당겨 주시고, 이제 아까 접착했었던 이 부분 일단 홀이 좁아요. 좁기 때문에 이 홀로 먼저 당김용 철사를 먼저 통과를 시켜 놓고, 그리고 그 다음에 철사를 넣어서 이렇게 통과를 시켜줍니다. 이거는 내부가 휘었기 때문에 모양이 꽂으면서 잠깐 변형이 올 수가 있는데, 하지만 얘는 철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안심하고 텐션줄을 당기는 철사끼리 서로 엉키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면서 이렇게 쭉 뽑고 쭉 뽑아서 배꼽이 보이게 해서 맞춰줍니다. 이것도 좀 당겨주시면 좋으세요. 그리고 이제 아까 구부려진 철사는 이때 바로 펴주시고 길이도 어느 정도 맞춰줍니다. 그 다음 허벅지구를 연결할게요. 일단 이 바디는 하체 쪽에 관련돼서는 홀이 굉장히 넓은 편이라서 안심하고 쓰실 수 있습니다. 종아리 파츠 이렇게 해서 위쪽 아귀를 잘 맞춰주신 다음에 발목 구를 통과를 시켜서 텐션을 당겨주십니다. 이거 당겼을 때 아까처럼 또 저희가 이걸 걸어줘야 되잖아요. 걸어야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당김용 철사를 제거를 하신 후 발파츠를 가지고 오셔서 아래쪽에다 끼고 당겨줍니다. 이러면 바로 걸 수 있죠. 그래서 이거를 풀어주시면 한쪽 다리가 완성됩니다. 굉장히 짱짱해요 지금. 반대편. 자, 이거 하기 전에 이제 이럴 때 철사 길이 팔쪽 부분을 당겨 가지고 여기를 미리 맞춰주면 좋겠죠. 근데 이제 오늘 거의 처음부터 잘 맞춰져 있는 상태나 다름없어서 이대로 진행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그리고 넣은 다음 허벅지고 누르신 다음에 한번 이렇게 살짝 당겨 보세요. 그래서 이제 여유있게 장도가 조절이 되는지 확인을 좀 하시고, 그 다음에 종아리 파츠를 끼워줍니다. 그리고 텐션을 여유있게 당겨서 뽑아주시고 옆으로 해서 바로 꽂아주시면 다리가 완성됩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헤드는 이렇게 겸자 뽑아 놓은 상태로 뒀는데 이거는 지금 바로 안 할 거예요. 우선 팔 부분까지 완료하고 마지막에 헤드를 결속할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만 일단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일단 위로도 지금 한 이만큼 여유가 있는 상태예요. 근데 이게 힘이 있어서 당기는 거랑 힘없이 당기는 거랑 또 차이가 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잘 확인하셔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팔 쪽으로 딸려가지 않게 겸자를 하나 찝어 주시고요. 오른팔 당겨서 넣어주시고, 자, 이러면서 이제 또 한번 이 팔꿈치가 있는 하박이 들어갔을 때 걸리는 부분을 미리 맞춰볼 수 있죠. 이렇게 해서 철사를 꽂고 당겨서, 손목이 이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얘는 지금 이렇게 넓은 면하고 동그란 면인데 아마 분해해 놓은 그대로 지금 놔뒀을 때 이렇게 동그란 면 쪽으로 꼽으셔서 손목 쪽으로 텐션 당김 철사를 제거한 다음에 이렇게 걸어주시고 놓아주시면 한쪽 팔이 완성됩니다. 자, 그럼 이제 반대로 돌려서, 뭐 이거 양쪽 껴 놓으면 되지 않냐라고 말씀하시는데 제 입장에서만 그냥 반대편에서 이게 거추장스럽게 움직이는 게 싫어서 안 끼는 거고, 뭐 껴서 쓰시는 분도 있고 그러세요. 작업 스타일이 조금 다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박, 그 동그라미 쪽으로 끼워서 당긴 다음 이게 좀 여유가 이렇게 있는 경우는 텐션 놓고 이렇게 바로 걸어 주셔도 되는데, 애매하다 싶으시면은 그냥 저기를 하셔도 되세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해서 철사 커스텀과 텐션 교체가 완료가 됐고요. 이게 지금 굉장히 짱짱한 상태가 돼서 저희가 이제 허공에 들었을 때도 다리가 땅으로 떨어지지가 않는 상태가 됐죠. 이 정도면 뭐 버티고 하는데 인형으로서는 지금 컨디션은 최상으로 조절이 되어 있는 상태예요. 자, 헤드를 다는 부분은 일단 메이크업 되어 있는 헤드이기 때문에 요거는 좀 민감할 수 있는 부분도 있어서 저희가 헤드 다는 부분까지는 촬영은 일단 하지 않기로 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헤드를 달아주시기 전까지의 조치만 일단 알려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껴놨잖아요. 그래서 겸자가 하나 더 필요하세요. 최대한 당겨서 버티고 있는 상태에서 아래쪽을 찝어줍니다. 찝혔죠? 그럼 이 부분을 헤드의 동그라미 구멍으로 아까 통과를 시키신 다음에 안에서 S고리를 걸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오늘 하이퍼 매니악 바디의 철사 커스텀 진행해 봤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해주시면 보다 다양한 인형들의 커스텀 모양을 직접 보실 수 있으니까 매일 저녁 6시마다 업데이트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철강왕TV 네트워크 유튜브 채널도 즐겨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철강왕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